이 시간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말씀은 신명기 3장 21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3장 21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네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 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우리가 벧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헌신 찬양 있은 후에 목사님 나오셔서 너희를 위하여라는 주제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9구역, 10구역 헌신예배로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였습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연약한 구역이지만 하나님이 심히 사랑하는 구역이라 믿사오니 하나님 그 두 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르밧 과부와 같은 능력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믿고 행하여 이제는 구원과 영생에 이를 수 있는 복된 심령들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해 주실 주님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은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신명기를 넘어 성경에 많이 등장하는 단어 가운데 하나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오늘 제목과 같은 단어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제목에 있는 단어입니다. 이 너희를 위하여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이 너희를 위하여라는 그 단어가 도대체 어디에 어떻게 많이 쓰고 있는가? 성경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구원을 행하시는 분, 또 너희를 위하여 하늘의 양식을 비같이 내리시는 분, 너희를 위하여 싸워 주시는 분, 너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시는 분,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시는 분, 너희를 위하여 예비한 나라를 상속으로 주시는 분, 너희를 위하여 자신의 몸을 내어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 영적인 싸움을 싸워 주십니다. 더 나아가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기 위하여 무엇을 내어 주셨을까요? 자신의 몸까지 우리에게 내어 주시는 분입니다. 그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실까? 도대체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가 그럴 자격이 있는 자들일까? 우리에게 어떤 합당한 조건이 있는가? 여기서 너희라는 이 말은 그런 모든 것들이 합당하고 자격과 조건과 성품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를 가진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너희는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가 사랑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발 뒤꿈치를 잡기 위해 몸부림치는 인생을 하나님께서 건지셔서 이제는 하나님을 잡기 위해 믿음의 기도로 씨름하는 거룩한 인생, 곧 이스라엘로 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완벽한 성도, 완벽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성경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위대함과 거룩함이 아닙니다. 그들과 함께 하시며 고치고 살려서 복받는 인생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위대함과 거룩함입니다.
요즘 우리가 대선 후보들을 보면요, 사람 앞에서 완벽한 후보가 없다라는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이 사람 앞에서도 완벽할 수가 없는데 하물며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떤 존재가, 그 어떤 사람이 완벽한 성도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는 것은요, 우리의 완벽한 신앙과 믿음 때문이 아니라 완전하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를 믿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온전하시고 완전하신 그 사랑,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말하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내 안에서 상실되어져 가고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사랑이 식어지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신다는 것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고 두려움이 나를 엄습해오기 시작하고 하나님이 저 사람과는 늘 함께하는 것 같은데 오늘 나를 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만 남게 됩니까? 내 열심, 내 노력만 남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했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믿음을 지키기에 몸부림쳤는데 하나님 도대체 어디에 계신 겁니까? 그러니 그것조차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당하거나 거절당하면 이내 시험에 들기도 하고 우리는 영적인 침체에 깊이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나를 위하시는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다른 사람들은 분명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은데 나와는 함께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왜 내 기도에는 응답하지 않으실까? 왜 나는 살려고 몸부림치는데 하나님은 알아주시지 않을까? 라는 그 생각이 저와 여러분 안에 드십니까? 우리는요, 그럴 때마다 자신 발견의 자리로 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상실되지는 않았는지, 오늘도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식어지지는 않았는지 우리 자신을 진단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내 모습들이 발견되어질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철두철미 시인하고 회개하며 죽은 심령이 다시금 살아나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그 충만함을 입기 위하여 오늘도 주님을 붙잡는 것이죠.
우리의 부부와 관계, 또 자녀와 부모의 관계, 또 구역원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에 대한 감사가 사라지기 시작하고 그 사랑이 식어지면 남은 것은 내 의와 열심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노력하는데 저 사람은 왜 나한테 그럴까? 왜 알아주지 않을까? 섭섭하고 원망이 들고 시험에 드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발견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온전하시고 완전하신 그 사랑 위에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세워나가기 몸부림치며 간절히 주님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나안 땅은 열흘 정도, 그러니까 많이 걸려도 보름이면 들어갈 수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을 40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들은 광야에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나안 땅에 대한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 정말 저 땅에 들어가고 싶다. 그 간절함이 더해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은 그들의 삶의 목적이자 방향이었고 소망이었습니다. 이 모세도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며 얼마나 가나안 땅을 사모하며 들어가고 싶었을까요? 그러므로 오늘 모세가 하나님께 눈물로 간청합니다. 주님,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단 하루라도 좋습니다. 단 한 번만이라도, 한 발자국만이라도 하나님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밟게 해 주십시오. 하지만 하나님은 단호하게 거절하십니다. 그만해도 좋다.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여러분, 얼마나 실망이 되었을까요? 그렇게 고생하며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기까지 끌고 왔는데 정작 자신은 한 발자국도 그 땅을 밟지 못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충분히 섭섭하고 시험에 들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이후에 보면 모세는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모세는 마지막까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낙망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넉넉히 이겨나가는 그의 모습이 성경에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정작 위로받고 격려받아야 할 모세 자신이 오히려 백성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믿음을 다시금 붙잡아 줍니다. 두려워 말지 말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너희를 위하여 싸워주시는 분이시다. 강하고 담대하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실 것이다.
그들을 격려하며 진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하는 그 모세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도대체 그 힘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모두 좌절하고 낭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 능력과 힘은 과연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모세에게 부어주시는 은혜에 있었습니다. 모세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처음에는 여기까지 고생하며 온 자신이 보였을 겁니다. 내가 그래도 열심히 했는데 자신의 그 공로와 노력과 열심이 보였겠죠. 그러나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미드라시라는 전승에 보면요, 모세가 원을 그리고 56번이나 그곳을 떠나지 않고 눈물로 간청하며 기도했다라고 고백합니다. 간절한 겁니다. 그냥 한 번 기도하고 만 것이 아니라 목숨 걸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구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만해도 족하니. 오늘 이 말씀은요, 신약에 있는 어떤 말씀과 비슷하냐면 바로 바울에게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과 동일한 말입니다. 그가 자신의 질병이 고침을 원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했을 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나님이요, 그 바울에게 그 음성을 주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오늘 이 말씀은요, 오늘 이 모세를 나무라는 것이 아닙니다. 나무라며 혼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그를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 잘 읽어보면요, 모세야 이제 그만해도 돼. 이제 됐어. 이제 높은 산에 올라가서 한번 봐봐. 잘 보이지? 저게 바로 가나안 땅이야. 그런데 그게 다야. 별거 없어. 거기 들어가도 또 치열하게 전쟁을 해야 하는 땅이야. 그러니 이제는 그만하고 영원히 나와 함께하자. 내가 진짜 땅을 너에게 줄게. 저 눈에 보이는 가시적 그림자와 같은 가나안 땅이 아니라 참된 생명과 열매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참된 땅인 하나님을 너에게 줄게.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오늘 그 모세를 하나님이 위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모세가 그의 기도가 깊어질수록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보였습니다. 자신을 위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이 모세는 받은 것입니다. 지난날을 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었습니다. 작은 갈대 상자에 담겨서 강에 버려졌을 때도 하나님의 은혜로 건짐을 받았습니다.
도망자로 광야를 걸으며 힘들고 배고프고 서러웠을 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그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버려진 인생을 들어 사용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등을 돌릴 수 있는 상황이었고 시험하고 낭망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가 그를 강하게 사로잡으니 그의 모든 날이 새롭게 되는 역사가 임하였습니다. 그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지만 그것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에 쌓이는 날이 아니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날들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맡겨주신 사명 감사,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도 감사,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의 날로 이 모세가 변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이 우리의 능력입니까? 은혜가 우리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은혜가 능력입니다. 믿으시죠? 내가 처해 있는 상황과 환경을 넘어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는 그 능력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죄인에게, 이 부족한 인생 가운데 질그릇 같은 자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를 살게 하는 힘이고 내일을 바라보며 소망할 수 있는 능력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바닥을 칠 때가 있죠. 하나님, 이제 끝일 것 같고 정말 더 이상 나아갈 힘이 없어요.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근데 들려오는 음성은 뭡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저는요, 이 말이 이제 거기까지야, 그냥 네 받은 은혜에 족해, 그만 요구해, 더 이상 안 돼 라는 것으로 저에겐 들리지 않습니다. 이 말씀 묵상할 때마다요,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내가 준 은혜가 있잖니, 그 은혜면 돼, 그 은혜가 너의 능력이다. 그 은혜로 다시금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해라. 하나님의 그 말씀과 은혜가 저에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능력이 되어 그 은혜로 살아나는 역사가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받기 위하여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끊임없이 우리는 십자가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내 뜻, 내 주장, 내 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오늘도 주님의 보혈로 씻음을 받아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입에서 그 고백이 터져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합니까? 고린도 후서에 보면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 은혜를 받았으면 그 은혜를 우리는 다시 심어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로 자녀를 위하여 영적인 싸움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모세가 이 신명기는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복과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런데 엄청 많이 흘러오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하신다. 하나님이 할 것이다. 하나님이 하신다. 너희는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 은혜로 끊임없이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우는 모세의 그 간청 어린 호소가 이 안에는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담대하고 강하게 자녀를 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정을 세우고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가 속한 구역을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세가요, 결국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간절한 기도를 끝내 외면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신약에 보면요, 마태복음 17장 3절에 보면 이 변화산에 예수님께서 올라가셨을 때 그곳에 누구와 함께 계셨죠? 바로 엘리야와 모세가 그곳에 함께 있었습니다. 여러분, 변화산이 어딥니까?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바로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모세가 그렇게 들어가고 싶어 했던 그 가나안 땅에 이 모세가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모세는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예수님과 함께 가나안 땅을 밟았습니다. 하나님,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 이 가나안 땅을 밟게 해주세요라는 그의 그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은 이 당시에는 응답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이 모세가 그렇게 사랑하던, 보고 싶어하던, 함께하고 싶어하던 예수님과 그 땅을 밟을 수 있는 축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그 상식의 이상으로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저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능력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심방하다 보면요, 어떤 권사님은 그런 말씀도 하세요. 원로 목사님께서 예전에 막 심방 바쁘게 다니시다가 본인이 드셔야 할 도시락을 싸와서 그거를 먹지 않으시고, 그러니까 와가지고 가난하니까 힘드니까 그거를 매일 주고 가셨는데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이제 심방 가면요, 그 얘기하시는 겁니다. 아, 그때 내가 정말로 죽을 것 같이 힘들었을 때 우리 원로 목사님이 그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제가 살 수 있었습니다. 그 은혜를 끊임없이 기억하며 수십 년이 지나도 또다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고 바라볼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젊은 구역이죠. 저희뿐만 아니라 정말로 이 9구역, 10구역에 하나님의 은혜가 능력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독교 통계조사를 봤습니다. 통계조사를 봤는데 그런 통계가 있었습니다. 20대 사람들에게, 이 기독교 청년들에게 인생의 마지막을 어떻게 보내고 싶냐? 인생의 마지막을 어떻게 보내고 싶냐? 이렇게 보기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나온 보기가 뭐였냐면은 해변에서 조개를 주우며 편안하게 살고 싶다. 그게 60%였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30% 두 번째로 많이 나온 것이 내가 안전하게 연금 생활하며 살고 싶다. 그것이 30%였습니다. 그리고 10명에 1명도 안 되는 그 사람들이 뭘 이야기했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살고 싶다. 외부 이방인들이 아니고요, 오늘 그리스도를 믿는 수많은 기독교 청년들이 자신의 마지막 인생을 해변에서 조개를 주우며 편안하게 연금 생활하고 싶다고 그들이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그들의 잘못이겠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시대가 어렵죠. 밖에서 돌아가는 거 보면요, 경쟁 사회입니다. 청년들이 먼저 경험하는 것은 이 경쟁의 문턱에서 끊임없는 거절감입니다. 절망과 낭만과 받아들여지지 못하는 그것들을 경험하고 교회에 와서도 잘하면 안 돼요. 정말로 내가 잘 살아야지. 잘하지 않으면은 하나님 앞에서도 거절받을 수 있구나라는 것을 그들이 먼저 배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교회에 오는 발걸음이 늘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율법이 죽고 복음으로 살아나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되는데 그것이 보이지 않으니까 늘 율법에 묶여서 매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제는 명절이 다가오죠. 우리가 주어야 할 것, 가정이나 여러분이 속한 그 공동체에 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혜가 먼저 임해야 사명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고, 은혜가 있어야 끝까지 죽도록 하나님 앞에 충성하며 그의 미래를, 인생을 연금에 거는 것이 아니라, 해변에서 조개를 주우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인생을 맡기며 하나님 이제는 죽으면 죽으리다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이 시대의 하나님의 용사들로 거듭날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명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모세 같은 그런 사명을 온전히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정말로 이 땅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나라가 되고, 우리 교회가 앞으로 장차 십자가도 죽고 보혈의 말씀을 이 땅 끝까지 증거하는 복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또 99역 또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을 돌아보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은혜 없는 자리 가운데 늘 두려움과 낭만과 절망이 사로잡혀 살았습니다. 원망과 불평에 쌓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 없는 생활 살았고, 기뻐하지 못하는 살았고, 하나님 내 안에 나가는 것은 사람을 죽이는 율법일 뿐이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으로 살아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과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고 오늘도 우리가 각자에게 주어진 이 교회와 가정과 일터와 그 공동체를 살릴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